누가 공격한 파랑이 죽겠는걸?
My turn. 오.
아,
이럴 수가. 더블 십이. Yes. 점령지를 인수당했어요. 육.
땅이 별로 없어서 큰일이구만.
점령지가 인수되었어요. 전투병기 건설. 더블 십.
아, 내 땅인데.
Nice!
나 땅 없어지고 있어.
점령지를 인수당했어요.
나 빼고의 게임인데, 이거?
전투병기 건설. 구.
수리해야겠다. 근데 수리해도 못할 것 같은데. 못, 못 살 것 같아. 공, 뭐야, 공격하네, 그냥.
육.
아, 죽이려고. 아, 죽이고 가겠다, 이 말인가? 뾰로롱. 바위 없나, 바위? 아싸, 깨끗해졌어, 맵이.
육.
파란색 없으니까. 파랑색.
성공!
바이.
실패. 십.
십. 아싸, 잘 가라. <laughs> 잘. 일부러 그런 건 아니야. 걸렸어. 아싸, 이제 저 쟤와의 싸움인가?
구.
진짜 잘 모르겠구만. 누가 이길지.
My turn. 육.
육. 나이스 찬스.
찬스 카드.
우주정거장. 어, 아.
오.
아, 나한테, 아.
My turn.
나가겠어.
십.
찬스. 내 요새.
찬스 카드.
아. 뭐지? 아싸! 보물 발견했어요.
더블 십. 찬스 카드. My turn.
나가겠어.
구.
안 돼.
이럴 수가.
와, 칠백만 원. 아, 내 저거 요새 안 되는데.
My turn.
헐.
삼.
헐. 가라. 공격, 공격. Good. <laughs> 미안하대, 나한테.
십.
헐, 저거 안 되는데.
My turn.
트리플도 좀 먹는데.
오.
안 되는데.
팔.
어, 아니지. 아, 어떡해. 지금 망했어. 저거 하, 발리스타 먹으면 안 돼.
My turn. 구.
야, 이건 진짜 이거 파랑이다. 아.
실패.
쇠개미요.
십.
아, 안 돼. 망했어, 이다가.
My turn.
잠깐만, 사, 사, 짝.
더블.
아!
사.
그 말고.
My turn.
어,
오.
어, 나이스. 먹어, 먹어, 먹어.
이럴 수가.
먹어, 나이스.
점령지를 인수했어요. 전투병기 건설. 칠.
내 땅.
My turn. 사.
나이스. 이것도 먹어.
이럴 수가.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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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인수해, 다 인수해.
점령지를 인수했어요.
Good.
전투병기 건설. 십일.
Stone golem 저거 막아요.
My turn. 더블. 팔.
아.
이럴 수가.
한 번 더. 셋.
칠.
어. 스톤 골렘 먹으면 안 되는데.
십일.
어. 안 돼. 야, 저 공격력 몇이냐? 이천팔백이야.
육. 보호막 가동.
와. 방어해주세요. 헐, 나 이제 간다.
My turn.
이거는 진짜 짝으로 가야 된다, 이거. 짝, 가자.
더블.
아, 왜 거기, 아, 미,
십. 칠.
어, 안 돼.
My turn. 전투병기 건설. 십.
찬스 제발, 내 요새.
찬스 카드.
뭘 줘야 되는 거지? 보호의 수정? 뭐, 어떻게 해야 돼? 잠깐만, 나 머리 안 돌아가. 이거 뭐, 뭔데? 심판의 수정이랑.
원하는 점령지를 선택하세요.
어, 미친, 안 바뀌었어, 미친. 터치 일, 일 초 늦었는데.
구.
안 돼. 아, 수고하셨습니다.
보호막 가동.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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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쳐.
하늘이 도와주지 않네.
야, 한, 한 번 더 해. 야, 내가, 야, 너 나랑 같이 한 번 더 해. 아, 한 번 더 해. 야, 너, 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너 나랑 같이 해야 돼. 야, 나갔냐? 아니. 나가. 이름 뭐였냐, 아까? 잠깐만, 내가 천사 카드 좀 뽑고. 뒤졌어. 강화는 다음 시간에. 아!
스타트!
모두의마블 비제였지만 그때는 모두의 마블이 컴퓨터로 나왔을 때라서 이런 게 없었어요. 강화 이런 거 아예 없었어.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컴퓨터로는.
선이에요. 제일 먼저 시작하세요.
홀짝이 있어야 돼. 내가 보니까 다 있어야 돼.
My turn! 더블, 팔, 더블, 육, 십일,
아! 아, 제가 진지하게 해도 돼요, 여러분? 말 안 하고? 제가 진지하게 하고 싶은데 방송이라서 이게 계속 집중이 안 돼가지고 그런 거거든?
더블, 십, 더블, 십,
핑계가 아니라 진짜로.
구,
왜? 나 왜, 왜, 왜? 좀 아픈데? 내가 뭐 잘못했지?
칠, 칠,
내 얼굴, 아, 나 아니지?
My turn!
아, 맞다. 나 빨, 아, 아니지. 나 빨강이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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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투척!
팔.
나의 간을 지금 떨리게 했단 말이지?
폭탄을 설치할 요새를 선택하세요.
너 뒤졌다. 나의 간 떨리게 했어.
오, 더블, 사, 구, 구,
어, 망했다. 같이 저기 노랑이 해주세요.
My turn!
아, 초록이 나 짜증나게 하네.
칠, 팔,
초록 색깔 저거 일, 이.
구. 점령지가 인수되었어요. 전투병기 건설. 더블, 십이,
아, 나 공격할 빌. 아, 나 왜 계속 파랑이로 보이지, 나?
육,
빨강인데? 계속 쟤가 나 떨리게 해. 짜증나. 그래서 난 쟤부터 죽일 거야, 초록이.
사. My turn! 구, 삼, 더블 육.
내 거.
Nice! 구.
구. 아, 향수 빡쳐.
전투병기 건설. 더블 십. 점령지가 인수되었어요. 전투병기 건설. 십일.
아, 내 땅 아무것도 없어.
My turn.
저거밖에. 빨리 사야 돼.
더블 십.
아, 안 돼.
My turn.
이럴 수가.
더블 팔.
오, 찬스.
찬스 카드!
어?
공격할 도시를 선택하세요.
넥서스. 하하. 방어카드 있니? 있겠지?
My turn.
어, 뭐야?
오. 오. 전투병기 건설. 더블 사.
Good. 서로서로 싸우세요. 초록색깔 저거 빨리 깎아야 되는데. 일, 이, 삼, 사, 오. 간다.
구. 더블 십이.
십이.
점령지가 인수되었어요. 전투병기 건설. 팔.
찬스.
찬스 카드! My turn.
헐, 나 초록색깔 공격하면 왠지, 아, 안 될 것 같은데.
구.
Good. 근데 나 없어. 와, 진짜 없어서 못한다. 이게 두 번째. 두 번, 두 번인데.
칠. 점령지가 인수 전투병기 건설.
되었어요.
더블 십.
아, 진짜 저거 하나로 먹고 사네요, 진짜로.
예. 육.
진짜 저거 하나로 먹고 산다고.
점령지가 인수되었어요.
턴.
전투병기 건설. 구.
나이스 찬스. 나 찬스만 땅 좀 가자.
찬스 카드!
기, 미친, 저걸 기부해야 돼? 와, 돌겠다, 진심. 와. 아니, 저. 아. 어. 와.
더블 십이.
나 땅 없어, 이제. 나 요새밖에 없어. 나 이제 곧 요새밖에 없다.
팔.
일 등이 마음에 들었어. 초록색이랑 일 등이 나한테 반응을 했는데,
구. 오.
이 나 빼고 모두의마블 하는 거지, 이거.
성공!
실패. 팔,
팔.
행운이 도와주질 않네.
아, 아, 저 진짜 빡치는데요?
사,
뭐야, 파산이야?
칠, 구.
진짜 마지막 판 해야 돼요, 여러분. 눈 구라. 오늘 모두의 마블은 여기까지인가봐요. 이거 운이 아닌가봐. 어. 아, 오늘 운이 아닌가? 어, 오늘 운이 아닌가봐. 어. 기다려봐. 어, 잠시만요. 오늘 운이 안, 아니, 아, 머리 아파, 진심으로. 짜증나. 아, 진짜 짜증나가지고 머리 아파요. 순차대 타란툴라 이쁠 것 같은데. 나 돈 이백육십오 원밖에 없어. 그래도 오늘 건진 거. 오늘 건진 거. 다크 크라우스의 잔상, 크라우스의 결정, 크라우스의 왕관. 결정들, 번개, 잔상은 있어. 구경해야지. 아, 크라우스 뽑고 싶다. 아, 아, 진짜요?
이거 그, 그 삼식 오빠 있잖아요. 삼식 오빠랑 나랑 질렀잖아요. 누가 더 잘 나왔어요? 삼식 오빠 더 잘 나왔어요? 이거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이거 말고 차라리 이거 낀 게 나을 것 같아. 일 점 사용할까? 사용하고 싶다. 아껴? 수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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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떨려. 현질 못해서 손 떨려, 지금. 어? 손 떨려. 아, 오, 오, 이거 강화하라던데? 이거 B는? B 다 강화하래. 파는 게 더 좋아?
아니야, 그냥 놔둘래. 언젠가 쓸 일이 있겠지. 카드만 바꿔서 한번 이걸로 한 판 해볼까? 아, 친추 오는 것 좀 잠시만. 아, 페이스북 알림 뜨는 거 짜증나. 어, 페이스북 안 들어가진데? 비행기 모드로 그런가? 잠시 풀고. 어, 진짜 안 들어가죠. 알림 보내지 마요, 여러분. 친추 안 받아요. 페이지 있는데 왜 계속 친추를 보낼까? 잠시만요. 이거 설정해서 알림 꺼야겠다. 그냥 아이폰 설정해서. 페이스북 설정. 알림 허용 안 해. 됐어. 나 오늘 모두의마블 여기까지 하고 다른 거 합시다. 모두의마블 진짜 좀 어려운 것 같아, 뭔가.